자, 수업합시다. 오늘 수업은 기적의 중학도형 1학년 108페이지 문제풀이 할 거야. 복잡한 도형의 색칠한 부분의 넓이 구하는 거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오늘 108페이지 5번, 6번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한번 봅시다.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 굉장히, 굉장히. 그치? 근데 되게 쉬운 문제들이니까 잘 봐봐. 지금 정사각형 안에서 사이즈가 똑같은 부채꼴이 겹쳐져 있죠. 그럼 대각선을 한번 그어봐, 얘들아. 대각선을 요렇게 그어볼 거야. 그랬을 때 여기 요 반쪽 있죠. 이 반쪽과 여기 반쪽의 크기는 어떨까? 같겠지. 그러면 얘를 여기로 밀어 넣어 볼게. 왜? 어차피 우리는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로 밀어 넣으면 얘 없어진 거야. 그치? 자, 그 다음 요 놈도 사이즈가 똑같으니까 여기로 밀어 넣을 거야. 그러면 요 놈 없어진 거야. 결과적으로 너희한테 구하라고 하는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라는 거지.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방금 했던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 6번 문제로 와봐. 눈치챘어? 자, 얘도 대각선을 한번 그려볼 거야. 아하, 그래. 역시 똑똑해. 자, 요 부분 여기로 밀어 넣어버리고, 그러면 얘 없어지는 거고, 또 요 부분도 사이즈 똑같으니까 여기로 밀어 넣었어요. 결국은 너희한테 구하라고 하는 도형의 넓이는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라는 문제였다고. 굉장히 쉬운 문제였지. 자, 계산 실수만 안 하고 풀면 돼요. 자, 그 다음 11번. 11번 문제 보세요. 이 문제는 어려운 문제인 줄 알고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틀리거든. 자, 봐봐. 오른쪽 그림은 지름의 길이가 10cm인 반원이 있어. 원래 여기에서부터 시작을 했다라는 거야. 그런데 이 A를 중심으로 얘를 들어 올려서 60도만큼 벌리게 해서 도착한 지점이 여기라는 거지. 그랬을 때 요놈 빼고 여기 요렇게 생긴 모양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니까 문제 있는 순간 정신을 놔버려. 그럴 필요 없어. 봐봐. 어떻게 하면 돼? 그냥 나는 얘들아, 요거랑 요거가 다 칠해졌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서 요거의 넓이만 뭐 하면 되겠어? 빼면 되겠지. 굉장히 쉬운 문제잖아. 그러면 지금 요 S1 여기를 S2 여기는 똑같이 S1이잖아. 사이즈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 S1 넓이는 요거지. 반지름이 5야. 5, 5, 25파이의 절반이죠. 반원이니까. 그 다음 S2 봐보자. S2 요 부채꼴 넓이잖아. 중심각을 알려준 거야. 부채꼴의 중심각 60도를 알려준 거예요. 그럼 이 부채꼴은 온전한 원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요렇게 생긴 원이었겠지. 반지름이 얼마란 얘기야? 10이야. 그러면 10의 제곱 100파이가 원넓이인데 곱하기 360 중에서 부채꼴의 중심각이 60이거든. 6분의 1에 해당하는 애니까 6분의 100파이고 3분의 50파이로 정돈이 되겠네. 그러면 너희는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얘네들 둘이 더한 거에서 빼기 S1을 그대로 뺄 거야. 잔머리 안 쓰고 요거 요거 또 올곧게 통분해가지고 더하고 있는 사람 있어. 이거 둘이 더하고 뒤에서 S1을 뺄 거라는 건 얘네들 둘이 그림상에서 지워내면 답은 결국 누구라는 얘기야. 이 부채꼴의 넓이가 문제의 답이라는 거야. 일일이 또 착실하게 통분해서 더하고 뒤에서 S1을 또 뺄 그런 거 하지 마. 조금 잔머리도 굴릴 줄 알아야 돼. 뒤에서 똑같은 놈 뺄 거니까 너 그냥 없어지고. 답은 누구겠어? 3분의 50파이입니다. 하고 풀어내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단원평가인데 110쪽에서는 질문 없었고 111페이지에 두 문제 질문 들어왔어요. 자, 13번 봅시다. 색칠한 도형의 둘레 길이. 도형의 둘레 길이면 선생님이 걔네들을 다 뚜껑으로 막을 때까지 이렇게 따라서 그어보라고 그랬지. 이렇게. 그러면 지금 곡선 두 개. 곡선이면 반드시 수 뒤에 파이가 붙어 있었을 거고 여기는 선분이잖아. 그러면 답의 형태는 어떤 숫자 더하기 몇 파이 이런 형태로 나와야겠죠. 자, 여기가 8cm인데 요 쬐끄만 게 4cm니까 여기는 4라는 얘기야. 4 두 개니까 8. 그 다음 여기 부채꼴의 호의 길이. 지금 요 부채꼴의 호의 길이 먼저 구해야겠네.
L1이라고 할게. 중심각은 30도야. 자, 그랬을 때 반지름이 8이네. 지름은 16이겠죠? 16파이에 그게 이 온전한 원의 둘레고요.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얼마? 30 하면 지금 요 부분 L1의 길이가 나와. 여기 L2 구해서 더해줘야 되지. 자, L2도 마찬가지로 온전한 원이라고 보면 이거야. 원의 반지름이 8이네. 지름은 8파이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얼마? 30도 구해가지고 둘이 더한 거를 여기로 쓰면 답이 나오겠지. 자, 그 옆에 문제 15번 문제. 색칠한 도형 넓이를 구해보세요. 자, 작전 세워봐. 어떻게 하면 돼? 큰 원에서 큰 원 넓이 구해서 중간원 빼고 제일 조그만 애 빼고 S1, S2, S3로 구분지어서 각각 구해보세요. S1. 자, 지름이 얼마야? 지름이 10이란 말이야. 반지름은 5겠죠? 그러면 반지름 제곱 25파이죠. 자, S2. 자, 반지름 얼마야? 3. 파이 r 제곱이니까 3, 3은 9파이. S3는 반지름 2네. 2는 4파이. 여기에서 빼고 빼고. 선생님 생각에는 별로 어려울 문제가 없었는데 왜 틀렸는지 모르겠는 문제들이 좀 있죠. 그치? 계산 꼼꼼히 하고 지금 틀린 문제 위주로 문제풀이가 끝났으니까 이거 하고 나서 이 부분들 다시 재시험으로 확인하도록 할게요. 수고했고 잘 풀고 이해 안 되는 건 개인적으로 다시 질문하도록.